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라북도 장수군 천천면에 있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북도 장수군 천천면 춘송리 천천버스 정류소 앞쪽에 있는 면소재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장수군 소재지에서 진안군 소재지로 이어지는 천천로 도로의 왼쪽에 접해져 있는 그런 천천면 소재지 파출소 옆 앞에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그 토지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파출소와 버스 정류장에 그러한 천천면 소재지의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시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천천로 도로에 접해져 있어서 앞쪽에 금강의 그런 아름다운 풍광을 보실 수가 있는 금강천변에 있어서 지금 보시는 에, 지금 포스터가 붙인 그런 포스터 대 후쪽에 있는 에, 토지가 되겠고, 대지가 세 필지, 임야가 한 필지로 되어 있는 네 필지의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네 필지의 합병된 지형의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적도 녹색 부분이 임야, 적색 부분은 세 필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노란색 부분이 도로의 법면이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도로 법면 약 이백오십 제곱 칠십오 평의 그런 지금 노란색 마킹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 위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가 금강천, 천천면 소재지의 천천로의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는 천천로 도로의 이 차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리가 새만금 포항 고속도로 완주에서 장수간 천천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장수군 소재지에서 진안 및 무주간 천천로 천천면 소재지 천천파출소 옆에 있는 나대지 세 필지와 임야 한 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본 금강천의 풍경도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천천면 소재지의 풍경의 이모저모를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상업지역에 지금 보시는 곳이 파출소와 버스 천천 정류소와 천천면 통합복지회관 등의 그러한 아름다운 풍광을 가지고 있는 조그만한 면 소재지의 중심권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영농여건 분리농지, 배출시설 설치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지금 이 토지는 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앞쪽에는 도로 법면 약 칠십오 평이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적인 그러한 토지가 되겠고, 대지 세 필지와 임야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분께서 이곳에 다양한 건축이나 또는 공방 등 또 전망이 뷰가 아름다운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사백삼십 평, 지목은 대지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천천면 소재지 천천면 파출소 옆에 동산처럼 되어 있는 네 필지 토지 중에서 도면의 녹색 부분은 임야가 백구십육 평, 적색 부분 나대지 이백삼십삼 평 되어 있으며 천천면로의 도로 벽면이 도면 중 노란색 부분 약 칠십오 평 정도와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호조권 토지로서 토지 높이가 약 이에서 삼 미터 높이로 되어 있음으로써 반지하식 주차장으로 설치, 위쪽에 건축물을 건축 시에 조망권이 금강천 및 확 트인 들판의 조망권으로 최상의 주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내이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 및 가든 식당 또는 카페 또는 공예품 전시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장수군청 소재지에서 진안군청 소재지 가는 중간도시 천천면 소재지 천천버스 정류장 앞 파출소 옆에 있는 네 필지 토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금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장수군 천천면의 중심권에 있는 그러한 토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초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